안녕하십니까. 오늘 강의는 크리스틴 라가드 최근 연설 1월 30일 연설에서 트럼프 이제 비트코인의 방향성을 트럼프의 지금 정부의 비트코인 전략 자산 정책 이것하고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것은 바로 혼돈의 방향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유럽과 미국의 지금 비트코인 정책이 지금 서로 정반대로 가고 있죠. 이것은 이제 새로운 혼돈을 만들 것이다. 먼저 크리스틴 라가드 ECB 총재 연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유럽 중앙은행 ECB 본부가 있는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2025년 1월 30일 날 바로 발표한 내용이죠. 비트코인은 ECB의 지급준비금에 포함되지 않는다. 그리고 지급준비금은 유동성과 반드시 안전성이 필요하다. 그리고 자금 세탁 문제 등으로 중앙은행 정책에서 배제될 수밖에 없다. 이 세 가지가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ECB의 지급준비금 정책은 바로 체코중앙은행이 지금 미국하고 똑같은 입장을 취하고 있어서 지급준비금 5%를 비트코인에 도입하려고 하는데 라가르드 총재가 지급준비 안전성 때문에 만류를 하죠. 그래서 유럽 중앙은행 일반 이사에서 비트코인 배제가 확정됐습니다. 이날 똑같이 이 회의 끝나고 연설을 한 것이죠. 자, 그렇다면 트럼프의 비트코인 전략 자산화 정책은 정반대 정책이죠. 미국을 가상자산 중심지로 만들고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비축하겠다고 한 것은 바로 비트코인을 담보금으로 쓰겠다는 것. 그런데 이것은 미국 내부에서조차도 반대 여론을 갖고 있죠. 바로 연준 파월 의장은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부여하는 것은 불가하다, 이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트럼프와 유럽 중앙은행의 비트코인 정책을 대비한다면은 유럽 중앙은행은 지급준비금에 비트코인을 배제하고 트럼프는 비트코인 전략자산을 추진해서 정반대고요. 연준도 그런데 유럽과 똑같은 입장입니다. 그래서 중앙은행 정책의 극명한 차이로 지금 격돌을 앞두고 있죠. 다시 한번 결론적으로 본다면은 유럽 중앙은행은 지급준비로 비트코인을 인정하지 않고 미국은 트럼프 행정부가 비트코인 전략자산을 추진하고 각국 중앙은행은 이 사이에서 왔다 갔다 혼돈을 이제 혼란 가능성이 전 글로벌적으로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일부 국가는 지금 미국 정책을 따르는 움직임이 있고 중남미 합의기구는 국가 화폐로 아예 지정하려는 움직임이 더욱더 대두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전 세계는 혼돈 속에 이제 질서를 만드는 방향이고 그 혼돈 속의 질서는 바로 ONE에코 때문에 온 화폐로 가는 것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